자, 이번 내용은 이온결합 테스트 문제 해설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점부터 다시 하고 틀린 답들 체크하고 난 다음에 해설 강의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답 있으니까 답 체크하고 다음 1번부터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자, 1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임의의 원자 A에서 D의 전자 배치를 보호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A, B, C, D의 원자 번호, 아니 원소 기호를 먼저 적어주는 게 좀 편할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리튬, 얘가 산소, 얘가 네온, 얘는 나트륨 이렇게 되겠지. 자, A와 B가 결합할 때라고 했습니다. 금속과 비금속 사이의 결합이니까 이온 결합이야. 각 이온의 전자 배치는 리튬은 누구와 같아져? 리튬은 헬륨과 같아지고 산소는 네온과 같아지는 거지. 각 이온의 전자 배치는 C와 같다. 틀린 내용이야. A가 리튬이 헬륨과 같아지니까 이온 결합력은 A와 B가 이루는 화합물이 B와 D가 이루는 화합물보다 크다라고 했어. A와 D는 LiO 될 거고 B와 D는 NaO가 될 거잖아. 산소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온의 전하량도 플러스랑 2-로 동일해. 그러면 이제 누가 결정을 해? 거리가 결정을 하는 거잖아. 거리는 리튬이 나트륨보다 거리가 작기 때문에, 그치? 이온 결합력은 거리가 작을수록 크다라고 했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내용 되겠네. 자, 디귿. D와 B의 이온 했어. D와 B의 이온. 나트륨과 산소란 말이야. 그치? 나트륨 전하량의 비 일단 먼저 봐야 되죠. 전하량의 비는 얼마? 플러스랑 2 마이너스니까 1대 2가 돼. 그러면 전하량의 비랑 개수비는 반비례하니까 개수비는 2대 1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니은 하나만 되겠네. 자, 1번 문제 이렇게 받고 2번 문제 볼게. 자, 2번 문제는 표는 몇 가지 이온결합 물질에서 이온 사이 거리와 녹는 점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다. 자, 지금 봐. 이온 사이 거리랑 녹는 점인데 지금 물질은 여기 A가 같은 물질이고 X랑 Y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쨌든 A라는 같은 물질이 X, Y가 지금 A와 같은 개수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X와 Y는 같은 족이다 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같은 족 원소다. 자, 같은 족 원소인데, 자, 그러면 일단 AX랑 AY랑 얘네들은 전하량은 같은 거야. 그래서 전하량이 같은 상태인데 거리가 AY가 더 크니까 녹는 점이 낮아지지. 거리의 영향을 받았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BG랑 봐야 된단 말이야. 그치? BG.
자, BG는 거리가 240이란 말이야. 231보다 240의 거리가 좀 더 큰데 녹는 점은 훨씬 더 높게 나타났지. 자, 그러면 BG 같은 경우는 1대1로 결합했지만 거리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녹는 점이 훨씬 더 높으니까 전하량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얘기야. 그럼 만약에 AX가 1대1의 전하량이면 BG는 2대2의 전하량이 돼야 된단 말이야. 전하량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B 이온의 전하량은 A 이온보다 크다라는 거 맞는 거야. A가 플러스 1이면 B가 플러스 2, A가 뭐 플러스 2면은 B가 플러스 3 이렇게 돼야 되지. X의 전자껍질 수는 Y보다 많다. 자, 거리가 Y가 더 기니까 주기는 Y가 더 커야 되지. 그러면 Y가 더 껍질 수가 많아야 된단 말이야. X가 적어야 되는 거고, BG의 녹는 점이 AX보다 높은 것은 이온 사이 거리로 설명할 수 없어. 거리는 더 먼데 녹는 점이 높아졌으니까 얘는 뭐 가지고 설명해야 돼? 전하량 가지고 설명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만 되겠네. 자, 다음. 보라색이 괜찮은 것 같아. 계속 보자. 3번 비활성 기체와 옥텟 규칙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했어. 헬륨과 네온의 최외곽 전자수는 같다. 헬륨의 최외곽 전자수는 2개, 네온의 최외곽 전자수는 10개, 아니 8개. 원자가 전자수는 0으로 같지만 최외곽 전자수는 다르다. 이런 것들 좀 주의 깊게 봐둘 필요가 있고, 그래서 1번은 틀렸네. 비활성 기체는 실생활에 거의 이용되지 않는다. 왜 실생활에 이용이 안 돼? 헬륨, 그치? 광고용 기구에 사용되는 거고, 네온, 네온 등 이런 것들 있잖아, 그치? 그런 것들 사용됩니다. 아르곤도 아르곤 등 이런 것들에 사용됩니다. 거의 이용되지 않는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원자의 총전자수가 8이다. 총전자수가 8이면 첫 번째 껍질에 2개, 두 번째 껍질에 6개 되는 거잖아. 그러면 옥텟 규칙이 만족하지 않는 거지. 그래서 안정한 전자 배치가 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알면 되고, 16족 원소는 이온이 될 때 전자를 얻어서 옥텟 규칙, 그지? 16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6개이기 때문에 8개 만들기 위해서 전자 몇 개? 2개를 얻어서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그럼 답은 4번 되겠네. 모든 원자는 전자를 잃거나 얻어 화학결합을 통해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모든 원자 아니지. 누구 빠지니? 비활성 기체는 전자를 잃거나 얻는 거 아니죠. 그래서 비활성 기체는 제외되어야 된다. 그래서 3번의 답은 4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이제 4번 문제 볼 거야. 자, 물의 전기분해 실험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밑에 이렇게 볼게요. 자, 기역, 가에서 황산나트륨을 녹인 수용액 대신 증류수로 실험을 한다. 황산나트륨이 뭐였다? 전해질이었잖아. 전해질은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데 증류수를 사용하면 전류가 흐르지 못하다. 그래서 실험 결과가 다르게 나타난다. 전류가 흘러야지 전기분해를 할 수 있는 상태지. 자, 플러스에서 발생하는데, 자, 어쨌든 부피비가 1대 2야. 그러면은 우리 부피가 작은 것이 산소였고요.
부피가 큰 것이 수소란 말이야. 그래서 A는 산소, B는 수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플러스 극에서 발생하는 기체는 산소잖아, 그치? 그래서 산소는 A 맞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내용 되겠네. 이 실험으로 화학결합에 전자가 관여함을 알 수 있다. 맞죠? 공유 전기분해에서 전자의 이동에 의해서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생기기 때문에 전자의 이동, 전자가 관여함을 알 수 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됐지? 자, 그 다음 5번 문제 볼 거야. 5번 문제. 자, 이번에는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의 전기분해 장치야. 그래서 NaCl, 염화나트륨 용융액이다. 그지? 용융을 시켰대. 얘는 이온결합 물질이고요. 자, 물, 수산화나트륨은 전해질이지. 물을 전기분해 시켰다. 자, 가와 나의 플러스 극에서는 모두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 산화 반응이 뭐였니? 우리 통합과학에서 배웠단 말이야. 전자를 잃는 반응이지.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이렇게 했잖아. 플러스 극은 전자가 부족하니까 물질이 플러스 극 쪽으로 전자를 줘야 된다라고 했단 말이야. 전자가 잃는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 맞아. 자, 가와 나 마이너스 극에서 모두 나트륨이 생성된다. 자, 가에서는 마이너스 극에서 나트륨이 생성되지만 나의 마이너스 극에서는 뭐가 생성돼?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는 거지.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이 실험으로 원자 사이의 결합에 양성자 아니지. 전자가 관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야. 그지? 원자나 이온 사이의 결합에는 전자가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5번의 답은 기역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이제 6번. 그림은 염화나트륨 용융액에 전류를 흘러 전기분해할 때 입자의 이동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건 뭐요? 음이온이니까 염화이온 이동할 거고요. 마이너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것은 양이온이니까 나트륨 이온 이동할 거야. 그럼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염화이온이 두 개가 이렇게 이동을 해서 전자를 잃고 염소 기체가 되는 반응이 플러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이고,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나트륨 이온이 염소 기체를 만들면서 발생한 전자 두 개를 얻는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나트륨 고체 상태가 만들어질 거야. 금속이 석출되는 거야. 그래서 가는 가 어디 있어? 마이너스극으로 이동하니까 나트륨 이온이 돼야 되겠네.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 플러스 극에서 뭐 염소 기체가 발생을 한다. 마이너스 극에서 생기는 거지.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하는 거고, 마이너스 극에서는 전자를 얻는 반응이 일어난다. 맞지? 그래서 디귿만 답이 될 거야. 자, 이제 7번 문제 볼 거야. 7번 문제. <clears throat> 7번 문제 보면 그림은 황산나트륨을 소량 넣은 전해질이지. 물을 전기분해했대. 자, 그러면 마이너스 극이 랑 플러스 극인데 마이너스 극이 지금 나의 마이너스 극, 플러스 극이 가에 연결된 거야. 그럼 물을 전기분해하면 마이너스 극에서는 어떤 기체? 수소 기체. 플러스 극에서는 산소 기체가 부피비가 얼마? 1대 2 형태로 발생을 한단 말이야.
자, 가산소야. 연소에 필요한 물질 산소 맞지? 그래서 기역 내용 맞는 내용 될 거고, 나를 구성하는 원자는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나는 수소잖아. 옥텟 규칙은 전자 8개인데 수소는 전자가 2개면 안정한 상태가 되니까 옥텟 규칙을 만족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 알면 돼. 자, 가와 나 모두 무극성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무극성 공유결합 아직 안 배웠지, 그치? 자, 근데 같은 원자들끼리 결합을 하면 똑같은 원자, O2나 H2 이런 식으로 같은 원자들이 결합을 하면은 무극성 공유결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요거는 3단원에서 배울 거야. 3단원. 3단원 뒷부분에서 분자의 극성, 뭐 결합의 극성 이런 거 할 때 배우는 건데 일단 이렇게 알고 넘어갈게. 그래서 답은 4번. 요 문제는 틀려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 8번 문제 볼게. 8번 문제. 물의 전기분해에 대한 실험이다. 설명이다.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생성되는 기체 분자수 플러스개는 산소고 마이너스개는 수소니까 얘네들의 부피비는 1대2. 분자수의 비가 부피비지. 맞는 내용이고, 플러스개에서는 아니지, 산소 기체가, 마이너스개에서는 수소 기체가 생성된다 라고 해야 되니까 니은은 틀린 내용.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이온 결합하는 거 아니죠. 공유 결합하는 거다. 그치? 공유 결합할 때 물이 생성될 때 전자가 관여함을 알 수 있다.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됐지? 자, 이제 9번 문제. 자, 9번 문제도 마찬가지. 물을 전기분해했대. 그러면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하는 거 수소기체, 플러스 극에서 발생하는 거 산소기체. 얘네들의 부피비는 1대2. 이렇게 적어놓고 문제를 보자. 기체 A는 수소, 기체 B는 산소이다. 이렇게 돼야 될 거고, 물 분자의 화학결합에서 전자와 관여함을 알 수 있다. 맞지? 황산나트륨을 넣지 않으면 물을 전기분해할 수 없다. 맞지? 전해질을 넣어야지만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자, 10번 문제. 그림가는 3주기 원소로 구성된 고체 AB의 모형이다. 자, 3주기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단 말이야. 그치? 3주기 원소에서 플러스 1가 양이온이 될 수 있는 것은 나트륨 이온 될 거고, 마이너스 1가 음이온이 될 수 있는 건 염화이온이야. 그러면 얘는 NaCl이라는 염화나트륨일 거야. 자, 얘네들을 이제 용융액을 전기 분해를 했대. 그럼 플러스극에서는 염소 기체가 발생하고 마이너스극에서는 나트륨 고체가 석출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나의 마이너스극에서 금속 A가 생성이 된다. 맞고요. 가의 AB는 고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라고 해야 되지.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 이온들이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전기전도성이 없다라고 돼야 되고, 나에서 생성되는 물질의 몰수비, 나에서 생성되는 몰수비 어떻게 돼? 나트륨 2개 만들어질 때 염소기체 하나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1대 2가 된단 말이야. 자, 우리 아직 몰도 안 배웠다. 그지? 몰 우리 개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개수비. 그래서 얘 하나 만들어질 때 얘 2개 만들어진다. 1대 2. 분자수의 비가 몰수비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만 되겠네.
자, 11번 문제 볼게. 고체 상태의 염화나트륨, 액체 상태의 염화나트륨 전기전도성을 확인한다. 고체 상태의 염화나트륨 전기전도성이 없고요. 액체 상태의 염화나트륨은 전기전도성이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염화나트륨 액체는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돼야 될 거고, 염화나트륨 용융액은 플러스 극에서 염소기체가 발생을 한다. 맞지? 염화나트륨 고체 상태는 전기전도성이 없는 이유는 이온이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얘도 맞는 내용 되겠네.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12번 문제. 자, 물을 전기분해했대. 물을 전기분해하면 플러스 극에서 발생하는 것이 산소기체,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하는 것이 수소기체고, 얘네들의 부피비가 1대 2로 나타나더라. 자, A2 산소기체는 다중결합이 있습니다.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어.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으니까 맞는 내용. 이 실험에서 물이 화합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원소로 나뉘어졌지. 그래서 화합물이라는 것도 알 수 있다. 이 실험을 통해 공유결합이 형성될 때 전자가 관여함도 알 수 있겠네. 그래서 12번은 기역, 니은, 디귿 3개 다 맞는 내용이다. 자, 13번 문제. 자, 이온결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고체 상태에서 이온결합 물질은 수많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3차원적으로 둘러싸여 있어 규칙적으로 배열된 이온 결정으로 존재를 한다. 맞아. 이온결합 물질은 전기적으로 중성이기 때문에 이온결합을 형성하는 이온의 종류에 따라 결합하는 이온의 개수가 달라진다. 맞아. 고체 상태의 이온결합 물질은 매우 단단하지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 쉽게 쪼개지거나 부스러진다. 반발력 작용에서 쉽게 쪼개지거나 부스러진다 라고 얘기를 했어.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나 액체 상태에서 양이온과 음이온을 강한 결합을 하고 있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없으므로 전기전도성이 없으나, 아니지, 고체에서는 전기전도성인데 액체에서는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고체에서는 전기전도성이 없다. 그래서 여기는 고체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는 양이온과 음이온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므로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리을은 틀린 내용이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 되는 거 확인하면 되겠다. 됐지? 자, 다음 14번 문제. 14번 문제. 이온결합이 형성될 때 에너지 변화를 나타낸 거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이 에너지 변화, 나는 인력에 대한 에너지고, 그지? 가는 반발력에 대한 에너지야. 자, 이 에너지의 합이 어떻게 가장 낮을 때 요속에서 뭘 한다? 결합을 한다 라고 했습니다. B 위치에서 결합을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가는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를 나타내는 거 맞고요. 나는 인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를 나타내는 거 맞네. B 지점에서 이온 결합이 형성되었고, 결합이 형성되는 거리는 2분의 RE 아니고요. 그냥 RE가 돼야 되겠네. 이온 결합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이 작용해 형성되는 결합이다. 맞지? 음이온과 정전기적 인력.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뭐? 4번. 2분의 RE가 아니라 RE가 돼야 됩니다. 됐죠? <clears throat> 자, 이제 15번 문제 볼 겁니다. 자, 다음은 물질 X에 대한 자료이다 나옵니다. 고체 상태에선 전류가 흐르지 않는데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 전류가 흐른다. 이온결합 물질이네.
그러면 다음 보기 중에서 이온결합 물질을 찾으시오 라고 했으니까 이온결합 물질, 이온결합, 이온결합 찾으시오 아니지, 아닌 것 찾으라는 거지. 이온결합. 이온결합 물질 찾을 때 뭐 금속이 있는지만 찾자라고 했어. 그치? 그리고 CH4는 공유결합 물질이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CH4 2번이 답이 되겠네. 자, 16번. 그림의 화합물 AB와 CD를 화학 결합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AB는 플러스 1과 2개인데요. 자, 그러면 봐. 얘는 전자 하나를 잃어서 된 거니까 얘는 나트륨 이온 될 거고요. 얘는 플루오린화 이온 될 거야. 이런 것들 찾아주는 게 중요해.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칼륨 이온이 될 거고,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플루오린화 이온 이렇게 될 거야. 자, A와 C는 어떤 거? 둘 다 일족 금속 원소니까 같은 족 원소 맞고, CB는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다. 이온 결합 물질이니까 당연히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있을 거야. 이온 사이 정전기적 인력은 누가 더 커? AB가 더 크지. 전하량은 플러스 1 마이너스 1로 같은데 거리가 가까울수록 결합력이 더 강하다라는 거. 정전기적 인력은 AB가 더 크다라고 돼야 돼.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이제 17번 문제 볼 겁니다. 17번 문제. 자, 그림은 두 이온 결합 화합물 NaX와 NaY가 형성될 때 이온 사이 거리에 따른 에너지와 화학 반응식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NaX가 이온 사이 거리가 훨씬 더 작고 NaY가 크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XY의 전하량은 같아. X- <coughs> Y- 전하량은 같은데 지금 거리는 X보다 Y가 더 크다라는 거야. 그러면 거리가 주기를 나타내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 주기가 X보다 Y가 더 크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2, 3주기에 임의의 할로젠 원소니까 X가 어디? 2주기. Y가 3주기. 그래서 X가 뭐? 플루오린, Y가 염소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 자, 원자 반지름은 누가 더 커? Y가 더 크다. 맞지? 이온화 에너지. 우리 아직 안 배웠단 말이야. 이온화 에너지. 아직 안 배웠는데, 자, 이온화 에너지는 봐. 전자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야. 그러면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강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온화 에너지가 큰 거고요. 거리가 멀수록 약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온화 에너지가 작아. 그래서 플루오린이 염화이온보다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내용. 녹는 점 모르다, 그치? 결합 거리가 가까울수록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라고 했어. 그래서 NaX가 NaY보다 녹는 점이 더 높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되겠다. 17번 문제도 충분히 틀릴 수 있는 문제였네. 그래서 이렇게 알면 되고 뒤쪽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 자, 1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18번 문제, 이온결합이 형성될 때 이온 사이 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표는 세 가지 이온결합 물질에서 에너지가 가장 낮을 때 이온 사이 거리와 에너지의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얘네들 둘 봐. 염소는 같은데 나트륨하고 칼륨이잖아. 그러면 나트륨과 칼륨 중에 칼륨의 거리가 더 멀단 말이야. 그러면 이온 사이 거리가 A보다 B가 더 멀겠지. 됐어? 그러면 에너지는 거리가 멀수록 에너지가 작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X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요렇게 하나 하고, 자, 그 다음에 뭘 볼 거냐? MgO 볼 거야. MgO. MgO인데 그러면 나트륨하고 마그네슘하고 같은 주기고요. 염소보다 산소가 더 작은 주기지, 2주기니까. 그러면 거리는 무조건 얘가 가장 작을 거다 라는 거고요. 거리가 작고요. 얘가 2 플러스 2 마이너스니까 전하량도 크단 말이야. 그러면 에너지는 무조건 더 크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 자, 이렇게 두고 문제를 볼 거야. 자, 그러면 크기 비교로 옳은 것은 A하고 C, X와 G의 크기 비교. 그러면 A보다 B가 크다, 맞지? X보다 Y가 크다, 아니지. X가 더 컸단 말이야. 그리고 G하고 Y, G가 더 크지. 그래서 기역만 옳은 내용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됐지? 자, 19번. <clears throat> 표는 몇 가지 이온결합 물질에서 이온 사이의 거리와 녹는 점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이온 사이의 거리와 녹는 점 나와 있는데, 자, 같은 물질이 결합되어 있는 거 요거 찾는 거야. A랑 A랑 같은 물질이 결합되어 있으니까, 자, 이온 결합 물질이니까 여기 비금속의 종류도 같은 족일 거야. 같은 전하량을 띠고 있을 거야. 그럼 지금 A하고 X, A하고 Y는 전하량은 같은 상태에서 거리가 크기 때문에 녹는 점은 작아져야 돼. 됐지? 자, 지금 두 번째는 뭘 볼 거냐? 거리가 비슷한 것들을 볼 거야. 200, 231이랑 240 있어. 그럼 얘보다 얘가 거리가 훨씬 더 크단 말이야. 그지? 얘보다 얘가 거리가 훨씬 더 크단 말이야. 그러면 녹는 점이 어떻게 돼? 낮아져야 되는데 녹는 점이 높지. 그러면 얘와 얘의 전하량이 어떻다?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전하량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야. 자, 그리고 BG는 얘보다 거리가 짧은데 녹는 점이 커. 그러면 똑같은 G가 들어있으니까 얘네들 둘은 전하량이 같은 거지. 근데 거리가 가까워졌으니까 녹는 점이 더 높다라는 거 보고 문제를 풀면 돼. 자, 그러면 원소 X의 전기음성도 나와 있네요. 전기음성도. 아, 전기음성도 우리 아직 안 배웠어. 전기음성도 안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넘어가도 돼. 전기음성도. 자, 근데 전기음성도는 X, Y 나와 있으면 X, Y가 같은 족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오른쪽 위로 갈수록 전기음성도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X가 Y보다 크다라는 내용 맞아. 요것도 아직 안 배운 내용이니까 충분히 틀릴 수 있다. 가의 녹는 점은 993보다 낮다. 맞지? 이온의 전하량은 CG가 AX보다 더 크다. 맞지? 자, 우리 요거 니은 디귿 두 개만 알아도 충분해. 지금 기역은 몰라도 상관없는 거였어. 어쨌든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인 5번이 될 거야.
자, 20번 문제. 자, 표는 네 가지 이온결합 화합물 사이에 녹는 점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일단 전하량 적고요. Na 플러스, F 마이너스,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Mg 플러스, O2 마이너스, Ca 플러스, O2 마이너스 나올 거고요. 거리 얘가 멀다. 그럼 녹는 점 작다. 거리 얘가 크다. 녹는 점 작다. 그리고 전하량은 얘가 더 크니까 얘네들이 무조건 더 크다. 이렇게 되겠지. 녹는 점은. 자, 이렇게 두고 문제를 풀 겁니다. KCl, NaCl보다 KCl, KCl 나와 있다. KCl, NaCl하고 KCl 비교해야 되지. 자, 염소는 똑같은데 K가 거리가 더 멀잖아. 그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녹는 점은 낮다. 그래서 거리가 더 멀기 때문에 녹는 점이 낮아진다. 전하량은 같은 거예요. NaI <clears throat> 염소보다 아이오딘이 거리가 더 커. 그러면 이온 사이 거리가 더 멀다라고 돼야 되지. 주기가 크기 때문에 멀다라고 돼야 되고, Na2O는 NaF보다 이온 사이 정전기적 인력이 더 크다. 그치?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얘는 플러스랑 2 마이너스잖아. 전하량이 더 크기 때문에 정전기적 인력이 더 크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이 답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1번. 물질의 녹는 점을 바르게 비교한 것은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FCl, Br. 그러면 얘네들이 거리가 점점점 멀어지기 때문에 녹는 점은 이렇게 돼야 되겠네. 거리가 멀어질수록 녹는 점이 낮아진다 라고 돼야 되지. <coughs> 자, 그러면 이거 찾으라는 거잖아. 그치? NaF가 제일 크고, NaF가 제일 크고, NaCl, NaBr, NaI 형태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답이 4번 되는 거 알 수 있다. 자, 22번 보자. 22번 보면은, 자, 22번 보면요. 그림은 같은 주기 원소 AB로 이루어진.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뭐? 같은 주기 원소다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녹였대 A2 플러스로 BN 마이너스 나와 있는데요. 2 플러스가 하나, 둘, 세 개 있고요. 그리고 개수가, 개수비를 볼까? 개수비가 얘가 3개, 얘가 6개, 1대 2지. 그럼 전하량의 비는 어떻게 된다? 개수비와 반비례하니까 2대 1이다. 그럼 얘가 2니까 n 값이 얼마 나와? 1이 나온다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리고 각각 네온 또는 아르곤과 같은 전자배치다. 얘는 네온과 같은 전자배치 될 거고요. 당연히 얘가 아르곤과 같은 전자배치 될 거야. 그러면 얘는 뭐가 돼? A는 마그네슘이 될 거고. 그치? B는 그냥 1이니까 뭐가 돼? 염소 되겠지. 염화이온 이렇게 될 겁니다. 자, A는 4주기 원소이다. 자, 마그네슘이니까 몇 주기 원소? 3주기 원소가 될 거고요. X의 화학식 물었습니다. A 1개에 B 2개 잖아, 그치? 그래서 AB2 맞지? 원자 번호는 A가 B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돼야 되지? 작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23번 문제. 자, 그림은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 거리와 에너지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다. 자, 두 이온 사이 거리가 A에서 B로 가까워지면, A에서 B로 가까워지면 뭐가 작용해? 인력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거지. 두 이온 사이 에너지가 점점점 어떻게 됐다? 낮아진 거죠. 낮아진다. B 지점에서 이온 에너지가 제일 작은 요 거리에서 이온 결합이 형성된다. 맞지? 멀리 떨어져 있던 두 이온이 가까워지면 두 이온 사이에 인력만 작용한다. 아니지. 가까워지면 뭐도 작용해? 반발력도 작용하는 거지. 인력만 작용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하나만 되겠네. 24번 문제. 그림 가는 이온 결합이 형성될 때 이온 사이의 거리에 따른 에너지를 나는 알칼리 금속 A와 할로젠 BC로 이루어진 고체 결정을 가열하면서 온도에 따른 전기 전도도를 측정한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자, 알칼리 금속 A 그리고 할로젠 원소 BC로 이루어진 고체 결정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AB가 있고 AC가 있는데 온도가 AC가 더 높다는 얘기야. 그럼 AC의 결합력이 더 강하다라는 얘기고, 결합력이 강하려면 어차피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의 전하량은 같기 때문에 거리가 가깝다라는 거지. 그러면 B보다 C가 더 작은 주기지. 주기를 비교하면, 거리를 비교하면 C가 더 작은 주기다, B가 더 큰 주기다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A에서 라고 했어. A에서 원래 거리보다 더 가까워진 거잖아. 인력과 반발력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은 에너지가 가장 낮을 때 균형을 이루는 거고요. A에서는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거야. 반발력이 더 큰 거지. 인력보다 반발력이 훨씬 더 큰 거다. 자, 이온 반지름 나와 있다. 이온 반지름 B가 C보다 주기가 크다라는 얘기는 거리가 길다라는 얘기야. 그치? 이온 반지름은 B-가 B 음이온이 C 음이온보다 더 커야 돼. 자, 에너지의 크기 물었어. AB보다 AC가 어떻게 돼? 온도가 높기 때문에 AB가 AC보다 작다. AC가 더 크다라는 거. 그래서 디귿만 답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마지막 25번 문제. 이온결합 물질의 화학식으로 옳은 것은 물었습니다. 자, 염화칼륨, 염화이온 Cl-, 칼륨 K 플러스 1대1이니까 KCl 될 겁니다. 질산 NO3- 고 은은 Ag 플러스니까 1대1 AgNO3. 답은 2번 되겠네. 황산 마그네슘, 황산이잖아. SO4 2- 마그네슘 Mg 2 플러스. 그래서 MgSO4 이렇게 돼야 되지. 탄산 나트륨 CO3 2- Na 플러스니까 Na2CO3 돼야 되고, 수산화 알루미늄, 수산화 이온이 OH- 알루미늄 이온이 Al3 플러스니까 Al 그냥 둘 거고요. 그리고 OH 3. 음이온 이것도 표시를 하면 안 돼, 그지? 그래서 답은 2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시험은 봤는데 시험 문제 몇 문제는 아직까지 배우지 않은 부분에서 조금 주어진 보기들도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것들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 잘 이해했으면 좋겠고, 영상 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해설 강의 보고 난 다음에도 잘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수업 시간이나 다른 시간에 질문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마칠게, 이거는.